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서구에 대해서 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서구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 종, 삼 종 빼곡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이 종, 삼 종들이 많고 상업지역이 많으면서도 사실 이 미터, 일 미터 속집들도 분하죠. 사실 여기 재개발이 안 되면 사실 메리트가 거의 없을 정도의 육 미터, 팔 미터보다는 일, 이 미터 주택들이 많은 동네이기도 하고요. 사실 워낙 나쁘던 동네에 재개발이 시급하거나 정비사업을 많이 해야 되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행사나 뭐 시공사나 사실 이익을 위주로 움직이다 보니까 굳이 서구에 아파트를 대규모로 짓는 사례가 이제까지 없었는데요. 그래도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계속적으로 서구에 아파트를 짓는다니까 그나마 천만다행입니다. 현재 서구에도 달서구만큼 매물들을 엄청나게 퍼부어놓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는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매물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 쓸데없는 매물들도 엄청나게 많은데요. 그런 매물들은 대부분 다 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재개발 문의도 엄청나게 많았고 재개발 투자 문의도 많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사실 먼 미래에 재개발로 뭐 생각할 수도 있는 동네일 수도 있습니다. 준주거 지역의 비산동의 단층주택입니다. 보다시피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오래됐습니다. 오래됐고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 층으로 된 주택인데요. 대지가 삼십오 평이고 건평이 이십일 평, 융자보증금 대출이 없고요. 매매 금액이 이억 오천입니다. 평당가로 확인을 해보면 평당 칠백십사만 원 금액입니다. 물론 서구도 뭐 개인적으로 똑같이 말씀드리지만은 매도인 의사에 반영됨의 금액이, 금액이고 얼마든지 하려고 했거나 아니면 금액을 높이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비산동 단층주택이고요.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서구는 특히 이 종, 삼 종 상업지역, 준주거지역부터 해서 종상향이 어마어마하게 돼 있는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발전이 안 됐는데 종상향이 가지는 의미가 엄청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보셔도 될 정도의 서구의 준주거지역 삼 종, 이 종 상업지역이 절비합니다. 지적도상에는 육 미터 도로를 접한 걸로 되어 있지만 현실적으로 보시면 좌우측에 차가 있고 차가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도로는 팔 미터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층으로 건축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대지가 삼십삼 평, 건평이 십사 평, 대출보증금 없고요. 매매금액이 삼억 일천오백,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 구백이십일만 원 뭐 또 속으로 뭐 이런 주택을 소개시켜 주놓고 하는데 뭐 제가 좋다고 생각했는 것도 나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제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매물도 또 좋다고 생각해서 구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진짜 이 미터 일 미터 재개발이 아니면 아무짝에 쓸모없는 주택을 제외한 나머지 육 미터 이상 도로의 주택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평리동 평리 푸르지오 우측에 위치하고 있는 이 층 주택인데요. 실제 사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는데 뭐 road view가 뭐 희한하게 나오지가 않네요. 보통 사 미터까지도 나오는데 지금 육 미터, 사 미터, 이쪽으로는 팔 미터, 뭐 평균적으로 천만 원이 다 넘습니다. 뭐 재개발 여파도 있고 평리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재개발 진행을 한다 했는데 아직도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대지평수가 서른세 평, 건평이 삼십오 평이고 융자 보증금 없고요. 매매금액이 삼억 오천, 이게 삼억 오천을 실질적으로 평당가로 따져보면 천육십일만 원 금액이 나옵니다. 다음은 평리동 롯데캐슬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는 단층주택인데요. 사실 뭐 스케일로 보면 칠 미터 정도 나오는데 차 두 대가 세워져 있고 차 한 대가 충분히 지나갈 수 있는 도로 팔 미터라고 나오지는 않습니다. 칠 미터이기 때문에 칠 미터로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층 단층 주택이고 이런 주택 같은 경우는 멸실 철거를 하고 나서 신축으로 새로 지어야 되겠죠. 아무래도 아니면 뭐 주차법에 해당이 안 된다면은 사실 주차법을 피해 가려면은 골조 빼놓고 뭐 단층으로 주택을 지어도 되는데 이 층 정도로도 지으려면은 새로 건축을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대지평수가 사십삼 평이고 견평이 이십 평, 대출보증금 없고요. 매매금액이 삼억 육천인데 평당금으로 계산해보면 팔백삼십칠만 원 금액이 나옵니다. 물론 지적도상 확인해보면 이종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재개발 가능성도 있죠. 근데 뭐 어느 천년이 될지 모르지만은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분들은 사실 꼭 평리동 뭐 서구 남구를 떠나서 위치가 좀 괜찮은 자리에 최소 육 미터, 팔 미터 이상은 물어줘야 향후에 재개발이 안 되더라도 돈이 급하게 필요해서 팔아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쉽게 쉽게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미터, 삼 미터는 정말 저렴하지 않는 이상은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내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주택인데요. 이 층 상가주택입니다. 일 층이 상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대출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위치도 그다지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되고요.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뭐 좌우측 옆쪽으로도 원룸 단지들이 좀 절비하게 있고 일 층은 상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층만 예를 들어서 주택으로 사용을 하지 않고 상가로 사용을 해서 대출을 뽑고 난 다음에 다시 뭐 리모델링을 해서 사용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평수가 조금 적기 때문에 협소주택을 건축해도 될 수 있는 상가주택이라고 보여집니다. 대지평수는 서른한 평이고요. 대출이 일억 삼천 있고 매매금액은 삼억 칠천, 인수금액은 이억 사천입니다. 물론 평당 금액으로 따져보니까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닌데 평당 천백칠십오만 원 가격대가 나오네요. 반도 유보라 북쪽으로 위치하고 있는 사 미터 주택인데요. 이런 주택 같은 경우도 실제 평수 사십칠 평에 삼억 팔천 평당가로 따지면 평당 천만 원 금액이 나옵니다. 사실 서구는 매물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 미터, 삼 미터, 일 미터 등 기타 속집들이 대부분이고요. 뭐 사 미터도 기본적으로 천만 원 뭐 이렇게 매물을 내놓는 게 사실 뭐 매물 내놓는 거는 본인이 다 알아서 내는 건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평리동도 평당 금액은 대부분 팔백, 구백, 천만 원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위치가 좀 좋은 데는 또 거래가 돼요. 결국은 이제 위치 싸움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보통 이런 사 미터를 접하고 있는 단층 주택이나 이 층 주택들도 지금 road view를 켜보면 road view도 들어가지 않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평당가는 천만 원이 대부분 넘습니다. 물론 이렇게 나왔는 매물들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뭐 항상 얘기 드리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예전에 부모님들이 주택을 샀을 때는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샀고, 그 다음에 수준이 너무 급작스럽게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정말 재개발이다 뭐다 저렴하게 뭐 하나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분들도 나름 생각을 많이 하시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잘못 투자하다가 진짜 애물단지가 되는 사례가 종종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마찬가지 신평리 시장 부근인데요. 실제 사 미터를 접하고 있는 주택인데 대지평수가 서른여덟 평인데 사억 이천구백만 원, 평당가로 따져보면 천백만 원 정도의 금액이 나옵니다. 사실 road view가 없어서 확인은 못 해보겠지만은 평균적으로 사 미터가 천백만 원, 천만 원. 참 그렇네요. 마찬가지 여기도 평리동 롯데캐슬 푸르지오 사이에 주택인데 어, 대지평수가 사십일 평인데 매매금액이 사억 칠천, road view 확인이 안됩니다. 확인이 안되는데 평당가는 천백삼십일만 원 나오네요. 서구가 사실 뭐 왜 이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렇게 따져본다면 사실상 달서구가 금액이 더 저렴하다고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평리 푸르지오 남쪽에 위치하고 팔 미터를 접하고 있는 도로에 위치한 삼 층 주택입니다. 일 층 상가로 되어 있고 이 층, 삼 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같은 경우도 상가주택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대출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발생할 것 같고요. 대지가 오십일 평에 건평이 팔십삼 평, 대출 보증금이 없고요. 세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가주택이고 매매 금액은 오억 삼천, 평당 금액으로 확인해 보면 평당 천삼십육만 원이 나옵니다. 이게 합리적인 금액이죠. 그래도 평당 천만 원이 넘습니다. 다음은 내당동 <clears throat> 홍실아파트 부근에 위치하고 있고 팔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는 삼 층 주택인데요. 그 주변 여건은 그래도 원룸단지가 절비하게 있고 주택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층 일 층, 이 층, 삼 층 옛날 오래된 다가구 주택 형태의 어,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지 평수가 사십삼 평에 건평이 오십 평, 사실 매매가가 오억 오천인데요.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 천이백칠십구만 원, 약 천삼백만 원 돈이 나옵니다. 지금 제가 순차적으로 말씀드리는 자체가 이게 평당 계산으로 해서 매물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금액이 더 올라간다면 더 이상 저렴한 매물이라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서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